대구내과 광개토병원과 함께하는 건강상식, 기름 화상, 요리할 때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상에 진심인 광개토병원입니다. 여러분 주방에서 요리하실 때 혹은 고기를 구우시다가 기름이 몸으로 튀어 화상을 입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한 방울만 튀어도 따갑고 아픈데 자칫 큰 기름방울이 튀거나 많은 양의 뜨거운 기름에 피부가 접촉되면 어떨까요? 오늘은 자칫 잘못하면 정말 위험할 수도 있는 뜨거운 기름 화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튀는 기름 조심. 가정집에서 혹은 식당 주방에서 요리를 할 때 많이 발생하는 종류의 화상입니다. 끓는 기름이 튀거나 혹은 기름을 엎질렀을 경우 발생하기 쉬우며, 끓는 기름은 가열 온도가 최소 백육십 도, 최대 이백 도에 달하기 때문에 접촉할 경우 매우 위험합니다. 일반 물과는 달리 점성이 있으므로 환부의 손상 정도가 심각할 수 있으니 신속한 응급처치가 중요합니다. 또한 식자재의 수분이 충분히 제거되지 않은 상태에서 고온의 기름에 넣을 경우 기름이 사방으로 튀게 되는데요. 이때 화상이 다발성으로 나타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기름 화상 예방법. 기름 화상은 어린아이만 조심해야 하는 화상이 아닙니다. 성인 또한 안전할 수 있도록 손이 잘 닿지 않는 곳에 기름을 두고, 손잡이가 달린 웍 종류라면 손잡이를 사람 쪽이 아닌 반대쪽으로 돌려 혹시나 손잡이를 쳐서 기름을 쏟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요리 시 팔토시나 앞치마 등 조리복을 입으셔서 기름이 튀어도 안전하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 튀는 것을 막을 구멍 뚫린 덮개가 있다면 덮어주셔서 기름이 튀는 현상을 최소화해 주시고, 기름이 과하게 발생했을 경우 키친타올이나 스펀지 등으로 기름을 제거해줍니다. 기름 화상의 증상. 고온의 기름에 화상을 입게 되면 일 도 화상과 이 도 화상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일 도 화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도 화상은 피부의 겉부분이 빨갛게 붓고 따가운 통증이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화상 응급처치를 하시고 빠르게 가까운 병원에 내원해 신속히 화상 치료를 받게 되면 빠른 치유가 가능합니다. 이 도 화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도 화상은 피부 내부의 표피와 진피층까지 손상된 경우로 물집이 생기고 일 도 화상과는 다른 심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올바르게 화상 치료를 받지 않게 되면 흉터나 구축이 발생하게 되므로 화상에 특화된 병원에 빨리 내원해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응급처치 방법. 기름 화상을 입었을 경우 응급처치법이 가장 중요한데요. 우선 장신구 등이 있다면 제거해 주시고 환부의 기름기를 제거해주기 위해 키친타월이나 수건 등으로 닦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 흐르는 상온의 물에 환부를 접촉시켜 화기를 제거해 주셔야 하는데요. 얼음을 직접 대거나 얼음물에 담그는 등의 행위는 상처 치료의 속도를 더디게 할 수 있으므로 삼가주시길 바랍니다.
물집이 생긴 경우 터트리지 마시고 그대로 멸균거즈나 깨끗한 수건으로 감싸신 뒤 가까운 병원에 내원하셔서 치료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기름 화상에도 광개토병원. 요리 중 입은 기름 화상으로 화상병원을 찾고 계신가요? 광개토병원에서는 기름 화상뿐만 아닌 작고 큰 모든 종류의 화상을 치료할 수 있는 세부적인 진료체계를 갖추어 환자분들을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화상 전담팀을 운영하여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모르는 화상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화상 흉터와 후유증 케어를 위한 화상 재건실을 별도로 운영하여 화상외과 전문의와 성형외과 전문의의 협진으로 보다 집중적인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기름 화상에 의해 고통받고 계신 분들은 언제든지 내원하셔서 적절한 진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알려드린 기름 화상에 대한 위험성을 인지하고 요리할 때 기름 화상에 유의하시길 바라며 언제나 행복한 일만 가득한 일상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